세계적인 기업의 명성은 그저 제품이나 기술이 뛰어나다는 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훌륭한 리더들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일반 기업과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훌륭한 리더는 어떤 특징들을 지니고 있을까요? 한 조사에 따르면 훌륭한 관리자는 팀원들이 달성할 수 있을 만한 현실적이고 명확한 비전, 그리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제시하며 자잘한 업무에 모두 관여하기보다 팀원을 믿고 권한을 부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언뜻 보기엔 쉬울 것 같아도 행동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 아닐까 하는데요. 클로즈업 기업현장. 그래서 오늘은 이 모든 것을 겸비한 대한민국 곳곳에 숨어있는 훌륭한 리더들을 만나러 갑니다.
사료 비용이 꾸준히 증가하면서 국내 축산 농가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료 수급 문제까지 덮치면서 경영 악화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내 축산 농가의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양질의 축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고단백 사료의 재료가 되는 고영양가 식물을 쉽게 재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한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다방면에서 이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이들의 놀라운 기술력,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고영양가의 사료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 축산 농가들은 조금의 가격 변동에도 쉽게 휘청거리며 큰 타격을 입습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축산 농가들의 고충이 해결될 수 있도록 수입 사료의 대안으로 고품질 부상수초를 제안하고 수경 재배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진정한 사료 국산화를 이루고 축산 농가들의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기업의 대표이자 국내 대학 교수이기도 한 지원현 대표, 환경공학 분야의 국내 권위자이기도 한 그를 비롯해 직원 대다수가 노련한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다.
건초 사료의 수입 물량은 연간 100만 톤으로 그중 알팔파 건초가 약 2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가격으로 치면 약 1,800억 원이 되는 셈인데요. 하지만 이 알팔파 건초 사료는 지속적으로 공급가가 상승하고 있는 추세로 축산 농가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역 산업시설의 순환자원 연계 및 선진기술 벤치마킹 등을 통해 고영양가 식물인 부상수초의 생산과 공급을 위한 자동화 시스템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국내 생산이 어려운 식물성 고단백질 사료 작물인 경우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 그에 따라 국내 생산이 가능한 대체 사료의 개발과 생산 시스템에 대한 요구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들은 이러한 필요성을 누구보다 먼저 깨닫고 해결하기 위한 기술 연구 개발을 시작했다.
지속적으로 사료값이 올라가고 축산농가 경영 악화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사료값 인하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사료 수입 품목 중 대체 가능한 사료 작물 대상인 알팔파에 주목하였고, 알팔파를 대체할 생산성이 높고 경제적인 대체 사료 식물을 탐색하다가 흔히 개구리밥이라 불리는 부상수초를 찾아냈습니다. 부상수초는 최적의 환경 조건에서 2, 3일 사이에 2배로 증식할 뿐만 아니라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과 생장 촉진 매개체 등 무기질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낮은 리그닌 함량으로 가축 소화가 용이하고 젖소용 녹색 사료 보충제로 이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들이 수경 방식으로 재배하는 개구리밥은 이미 많은 학자들에 의해 식품이나 원료 및 사료 등의 활용 가능성에 대한 검증이 완료된 아이템이다. 미국 등지에서는 이미 사업화에 성공한 바 있는데 이들 기업은 이러한 부상수초를 쉽게 재배할 수 있는 스마트팜 팩토리를 개발한 것이다.
저희가 개발한 스마트팜 팩토리는 영양분 공급 관리, 빛과 온도, 이산화탄소 공급, 에너지 관리 등 전 분야에 걸쳐 자동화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입니다. 먼저 수경 재배를 위한 영양분 공급과 수질 관리에 있어서 저희는 축산 분뇨 자원화 시설과 연계하여 액비를 수급합니다. 그리고 지하수 개발과 수질 모니터링을 통해 최적의 수경 재배 조건을 유지하도록 합니다.
이들의 부상수초 재배 스마트팜 팩토리에서는 LED를 활용하여 양질의 광합성 및 광양자 속밀도의 빛을 공급하고 있다. 이와 더불어 식물 성장에 필요한 이산화탄소는 발전소나 제조사 등의 산업시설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활용하고 있다.
스마트팜 팩토리 가동을 위해 필요한 에너지는 태양열이나 태양광, 열 및 전기 에너지를 활용하고 있으며 산업 폐열을 회수해 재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동형 비닐하우스나 유리온실 형태의 스마트팜 팩토리로 재배 환경 조절과 수확까지 자동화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 수평 및 수직 재배 구조 등 다양한 형태의 아쿠아팜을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수요자 맞춤형 생산 시스템과 공급자 관리형 생산 시스템 등 다양하게 접근해 나가고 있는 이들. 전국 93개소의 공동 자원화 시설 거점 지역을 중심으로 지자체 및 인근 산업단지, 발전소 등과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다. 이처럼 지역 연계 및 자원 재활용을 통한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시장성 면에서 우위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가격 및 품질 경쟁력을 갖춘 푸드 시스템을 개발하며 반추동물을 넘어 가금과 양돈, 반려동물 사료 시장으로까지 영역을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가치를 키울 수 있는 아이템을 발굴하고 성장시켜 지속적으로 사회에 보급하는 혁신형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 모든 구성원이 프로의식과 기업가 정신으로 미래 시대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가치의 파이를 함께 키우고 이를 공유하는 기업 문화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전량 수입에 의존해야 하는 조사료 알팔파를 대체하는 사료 생산으로 시장 진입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의 스마트팜 팩토리가 더 많은 현장에 구축되어 대한민국 축산농가의 경쟁력을 한껏 높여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래된 건축물은 부식되거나 균열이 생기는 등 노후가 진행되기 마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튼튼한 시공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각종 환경에 노출돼 노후화가 진행되는 다양한 건축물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특별한 기술을 선보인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희 회사는 숙련된 기술력과 책임 시공으로 고객의 입장에서 최대한 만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도장, 미장, 방수공사 전문 건설업입니다. 합리적이고 긍정적인 자세로 전문 건설업의 새 장을 열고 정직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늘 한결같은 서비스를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도장 전문 건설 면허와 습식 방수 전문 건설 면허를 취득하며 시공 전문성을 확장 중인 이들 기업. 진취적이며 창조적인 이들은 합리적인 비용으로 고품질의 시공과 철저한 AS를 제공하고 있다.
오래된 건축물을 보면 종종 외부가 손상돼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를 최대한 방지하거나 지연시킬 수 있는 특허 제품을 선보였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제품인가요?
콘크리트 구조물은 시간이 지나면 노후화되고 크랙이 무조건 발생하기 때문에 황토에 짚을 섞어서 집을 지었던 옛날 방식에 착안해 고탄성 퍼티에 목화솜을 혼합하여 균열을 억제하는 퍼티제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저희 특허 제품은 높은 신장률과 인장률로 인해 크랙이 쉽게 발생되지 않도록 방지함으로써 하자 발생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특허 제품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저희 제품은 월등히 탁월하다고 증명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시공을 해본 결과 쉽게 균열이 가지 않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이 제품이 많이 알려져서 더 나은 시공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료를 표면에 칠하여 도막을 형성시키는 도장공사. 이들은 시공이 진행될 현장에 맞는 공법을 적용함으로써 도장공사의 목적인 내습성과 내후성, 내약품성을 완벽히 갖출 수 있게 한다.
도장공사 외에 미장공사도 진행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미장공사 역시 건물 시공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는데요. 미장은 어떤 시공인가요?
미장 시공은 건물 공사에서 벽이나 천장, 바닥 등의 진흙과 회반죽, 모르타르 등의 면을 바로잡는 작업을 미장이라고 합니다. 미장은 그 자체로 내벽과 외벽 마감이 되거나 다른 재료 마감의 바탕을 조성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균열과 박리, 백화 등의 결함이 발생하지 않도록 세심하고도 정확하게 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재료의 품질과 배합, 그리고 구법과 시공 상세에 대해 적절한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혼합 바름 작업 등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미장은 미장공의 기능에 좌우되는 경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시공 전문 인력을 다수 보유한 이들이 미장에 특화된 기업으로 평가받는 것이다. 이처럼 폭넓은 이들의 기술력은 다방면으로 활용되고 있다.
건물을 오랫동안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 방수 시공도 꼭 진행해야 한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단순히 물을 막는 방수에 그치지 않고 자연 발생적인 용수와 인위적인 용수를 어떻게 효율적이고 완벽하게 오랜 기간 차단시키느냐에 중점을 두고 방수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수공사의 종류는 건물 지붕 시공을 위주로 하는 아스팔트 싱글 방식이나 시멘트와 방수제를 섞어 바르는 액체 방수, 그리고 시트를 이용하여 공사를 진행하는 시트 방수, 건물 옥상에 주로 하는 우레탄 방수나 폴리우레아 등이 있습니다.
습기가 많은 구조물에 사용되는 침투 방수와 실리콘계 액체 방수제를 의미하는 발수 방수제, 그리고 에폭시 방수까지 방수 공사의 종류는 매우 다양하다. 그리하여 풍부한 기술력의 전문가들을 보유한 이들은 방수가 필요한 영역에 맞는 방식을 정확히 판단하여 최고의 시공을 진행하고 있다.
앞으로 실내 건축원 면허를 추가함으로써 더 많은 공사와 다양한 공법으로 최고의 만족을 드릴 수 있는 업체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현재는 30억에 불과하지만 앞으로는 100억 이상의 공사를 하는 게 계획이고요. 회사가 발전하는 만큼 직원들과 함께 행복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추후 사옥을 구입하고 도장팀, 방수팀, 실내 건축팀, 하자보수팀을 부서별로 구분해 제대로 된 전문성을 보여드리고 싶고 믿고 맡길 수 있는 공사업체로 이미지를 확고히 새길 수 있도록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완벽한 시공을 위해 마지막까지 섬세함을 잃지 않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을 통해 더욱 쾌적하고 안전한 건축물이 많아지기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장이나 사고로 수명을 다한 차량들은 폐차장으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 물량과 무게들을 폐차장에서 감당하려면 사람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오늘은 우수한 성능의 기계를 개발하여 폐차업계의 미래를 선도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회사는 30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건설 토목기계, 재활용 리사이클링 기계, 폐기물 처리 기계를 전문 연구 개발 후 생산 판매하기 위하여 2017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또한 이와 관련된 많은 제품을 수출 수입하고 적극적으로 신제품 개발에 투자하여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수 attachment를 시작으로 스크랩 절단 가공 압축 설비와 폐차에 필요한 장비, 설비, 리사이클링과 환경 설비 등 다양한 제품을 연구 개발하는 이곳. 제작과 판매, 수출입 업무까지 진행하는 ORE, 에코, 그린 기업으로 불리고 있다.
2000년대 이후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해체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30여 년의 국내 및 해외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안전하고 빠르게 효율적인 폐차 기술을 연구 개발하여 세계적인 품질의 자동차 해체기를 주로 제작합니다. 저희 제품은 자동차 해체 작업에 있어 수작업의 불안전한 요소를 제거하고 작업 시간을 단축시킴으로써 생산, 안전, 환경을 크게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폐차업계의 필수품인 자동차 해체기를 굴착기 모델별 제품으로 생산하고 고철 가위, 폐차 압축기, 싹둑기, 라지에이터 분리기, 쏙빼기 등의 각종 제품과 함께 제작하고 있다. 특히 자동차, 이륜차, 건설기계의 폐번호판을 절단하는 싹둑기는 다양한 고객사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이들의 대표 제품 중 하나이다.
저희가 생산하는 고철 절단기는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이며 커터의 생명을 위해 특수 재질을 사용하고 저희만의 노하우가 담긴 특수 열처리를 통해 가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력 모터 2개를 사용하여 회전력을 높였으며 유압 실린더를 크게 하여 절단력을 높였습니다. 즉, 저희 제품을 사용하면 매우 편리하고 안정적이며 빠른 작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환경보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동차 업계의 변화에 발맞추어 전기 자동차의 폐차 설비를 만들었다. 흐름에 맞춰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기 위해 연구 개발을 이어가는 것이다.
내연기관 자동차가 서서히 전기 자동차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전기 자동차를 폐차하는 시대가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저희는 현재의 자동차 해체기를 전기차 해체에 적합하도록 연구하여 새로운 자동차 해체기를 선보였습니다. 전기 자동차는 소재가 플라스틱, 섬유 소재와 경량화 배터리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해체기의 커터 기능을 축소하고 집게 기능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을 고려하여 제작된 이들의 전기 자동차 해체기는 디자인 등록과 특허 인증을 획득했다. 이로써 이들은 뛰어난 아이디어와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임을 다시 한번 입증할 수 있었다.
소재의 경우 고장력 절판, 내마모 강판 등 특수 강판을 사용하여 제작하였고, 커터의 위치는 암이 작동될 때 절단되도록 설계하여 구조와 부품수를 단순화했습니다. 그 결과 기존 자동차 해체기는 무겁고 힘이 강한 반면 전기 자동차 해체기는 가볍고 내구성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또한 길고 날렵한 디자인으로 폭을 좁게 설계하여 좁은 공간에서도 원활하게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들이 새롭게 선보인 전기 자동차 해체기는 재활용 산업 전시회 및 철강금속 전시회에 전시되어 수많은 참관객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해당 전시에 참여한 업계 관계자들은 친환경 미래금속 소재로 탄소 중립 사회를 선도하는 제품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들의 향후 개발 제품에 더 큰 기대를 보이고 있다.
끊임없는 변화와 도전을 통해 혁신적인 제품으로 고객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사랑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적극적인 연구 개발과 고객 서비스 제공을 추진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보다 나은 제품들을 선보이며 국내 및 해외 최고의 건설 토목기계, 재활용 리사이클링 기계, 폐기물 처리기계 기업으로 도약하겠습니다.
폐차업계 역시 그린 뉴딜을 실현하는 친환경 업계가 될 수 있도록 관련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겠다는 이들 기업. 이들이 이끌어나갈 폐차업계의 밝은 미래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더욱 정교해지고 첨단화된 완성품을 위해 생산 장치 역시 그에 걸맞은 수준의 품질이 요구되고 있는 지금. 오늘은 이런 시대적인 요구를 충족시키는 기술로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는 강소기업을 찾아왔습니다. 갈수록 새로워질 설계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저와 함께 이들을 만나보시죠.
현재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스마트 제조 설비나 미래 유망 분야인 모빌리티, 서비스 로봇 등은 빠르게 발달하고 있는 기술 트렌드 변화에 대응하여 발전해 나가야 합니다. 그렇기에 스마트 팩토리, 사람을 대체하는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차로의 전환이 빨라진 지금 그에 걸맞는 최적의 기계와 로봇이 설계되고 도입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 기업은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 아이디어랩에 뿌리를 두고 그곳에서 개발한 메커니즘 자율설계 기술을 기반으로 설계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자동화 기구 설계, 즉 자동화 메커니즘 설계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국내 내노라 하는 기구 설계 분야의 전문 고급 엔지니어들이 총집합한 이들 기업. 기계나 로봇의 성능을 전적으로 책임지는 장치인 메커니즘을 자동화하여 설계하고 이를 이용해 각종 다양한 요구 조건을 만족하는 최적의 메커니즘을 만들고 있다.
현재 국내 자동차 대기업과 R&D 파트너십을 맺어서 활동 중이고요. 앞으로 고객사를 늘려가면서 다양하고 창의적인 메커니즘을 신속 정확하게 설계하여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필요 토크, 출력, 속도 등 기계적 특성을 반영한 상세 설계도 진행하고 있고, 안정성 및 내구성 검증을 위한 정역학, 동역학 해석을 추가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제어 알고리즘 및 전장부 설계도 고객 문의가 들어오면 즉각 대응하여 설계부터 제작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들이 해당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낼 수 있게 한 핵심 기술이 메커니즘 자율 설계 기술이다. 메커니즘 자율 설계 기술은 원하는 로봇이나 기계 장치를 자동으로 설계하는 AI 알고리즘 기반 자율 설계법이다.
이것이 구현되려면 수많은 메커니즘에 대한 치수, 성능 등 여러 가지 데이터를 확보해야 하는데요. 우리는 줄기세포 같이 다양한 기계 로봇 장치로 분화할 수 있는 SBM이라는 모델을 직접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개발하며 공학적으로 의미 있는 데이터를 확보함으로써 사용자가 원하는 메커니즘의 타입, 요구되는 운동 및 링크와 조인트 구성 등을 자동으로 신속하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설계 효율성을 위해 data driven design과 gradient based optimizer를 사용하고 있다. 이미 이들 기업이 다양한 연구와 과제 수행을 통해 수많은 최신 설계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기에 이러한 작업이 가능한 것이다.
이 기술의 시작지인 아이디어랩에서는 여러 가지 창의적인 메커니즘들을 설계했는데요.
후륜 서스펜션의 소형화 및 컴팩트화를 구현했고, 유명 SF 영화 주인공이 입는 로봇과 유사한 외골격 로봇, 그리고 다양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모바일 로봇용 변형 바퀴 메커니즘 설계도 성공적으로 완료하여 이 기술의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총 집약하고 데이터화하여 메커니즘 자율설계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고요. 첫 제품을 2024년 글로벌 기술 전시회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초기 설계안이 없어도 메커니즘 자율설계 기술을 이용한 설계를 진행하여 고객사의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꿔가고 있는 이들. 다자유도 및 3D 메커니즘도 상담 후 설계 가능하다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우리 기업은 메커니즘 설계뿐만 아니라 기계 설계에 필수적인 구조해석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젝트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국내 우수대학 연구진과 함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국내 대형 자동차 기업에 납품할 예정입니다.
너무 비싸서 로봇화 및 자동화가 어려웠던 문제, 최적의 기기장치가 아니어서 지속적으로 매몰 비용이 발생했던 문제 등 그동안 우리 산업이 마주해온 난제들을 해결하고 극복하는 데 앞장서는 기업이 되겠다는 이곳. 미래 산업 현장이 필요로 하는 각종 장치들을 세계 어느 기업보다 먼저 선보일 수 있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자 현재 계획된 버전별 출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우리는 기존 산업계에서 해결하기 어려웠던 기구 설계 및 제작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여 공학적 그리고 산업적으로 큰 가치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 강력한 설계 기술과 개발한 소프트웨어로 개념부터 상세, 견실 설계까지의 자동화를 구현할 예정이고요. 설계만 진행하는 것을 넘어 직접 제품을 제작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갖춰서 수동적인 다품종 소량 생산 팩토리가 아닌 일원화되고 최적화된 스마트 다품종 소량 생산 팩토리를 효과적으로 구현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고객이 원하는 로봇과 기계 장치들을 발빠르게 최적화하여 경쟁력 있는 가격과 성능으로 제공하겠습니다.
보유한 지식과 기술을 국가산업 발전에 아낌없이 쏟아부으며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 전문가 그룹. 세계 최초의 기술로 미지의 가능성이 넘치는 아이디어의 바다를 항해하고 있는 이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